거라. 그때는 기둥만으로 된 건축물은 어떻게 하냐면 나름 이 기둥도 중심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그죠? 그러니까 이 중심 가로 세로 둘러싼 이 수평 투영한 이 면적을 건축 면적 기준으로 삼는 거예요. 그러니까 건축물은 지붕은 반드시 있어야 되지만 기둥과 벽은 둘 중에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그리고 객관식으로 어떻게 날까라고 자꾸 생각하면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기둥과 벽이 있는 것이라고 하면 맞다고 틀리다고? 틀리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걸 기본으로 깔아놓고 저 뒤에 가서 저 개념 나올 때 저기 연결이 되는 거 서로 매치가. 그래서 건축 면적은 외벽의 중심선 둘러싸인 수평 투영 면적, 기둥만 된 건축물은 외곽 기둥의 중심선 둘러싸인 수평 투영 면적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걸 기준으로 해서 건폐율 적용하라 그 얘기예요. 그래서 그 개념을 다시 보면 건축물이라 하면 토지에 정착하는 공작물 중에서 반드시 뭐가 있어야 되고 지붕과 기둥 또는 벽이 있는 것. 그러니까 기, 지붕과 기둥 또는 벽이라고 하는 것들이 오, 이것들이 살짝 장난치면 안 되겠는데라고 느낌이 와야 되는 거예요. 자꾸 법조문은 그야말로 한 글자 한 글자 치밀하게 보셔야 돼요. 치밀하게. 이에 부수된 시설물들, 기타 것들 나옵니다. 그 다음에 용도란 말 나오죠, 이제. 자, 요 요건을 갖춘다 하더라도요. 저 뒤에 나옵니다만은 문화재 보호법에 따라 지정이 된 문화재라든가, 문화재죠, 문화재. 문화재 같은 경우는 저런 요건을 갖춰도 오백 년 된 문화재 같은 것들이 현행 일반적인 건축물로 취급하면 안 되거든. 지정되었거나 가지정된 문화재는 일반적인 건축법 적용하지 않습니다. 문화재 보호법으로 적용해서 관리합니다. 그래서 문화재 같은 거는 요 요건을 갖췄다 하더라도 건축법상 건축물로 적용한다, 안 한다? 안 한다. 문화재 하나하고 철도, 궤도, 선로 부지, 선로 부지 안에 있는 각종 플랫폼, 운전 보안시설, 급유, 급수, 급탄 설비 쭉 나와요. 철도, 선로 부지란 얘기는 철도 용지란 얘기 아닙니까? 철도 지목이 스물여덟 개 중에 철도 용지란 게 있어요. 그 안에 있는 시설들은 철도법으로 설치 관리하니까 건축법 적용 안 하고, 고속도로 통행료 징수시설, 톨게이트 시설이나 컨테이너 이용한 창고 같은, 컨테이너 이용한 창고 같은 것들은 이 네 가지는 건축법 적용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게 나와요. 나중에 차차 외웁니다만은 일단 기본적으로 문화재, 철도 관련된 시설, 고속도로 통행료 징수시설, 이십사 시간 사람이 거주를 하거든, 이게 돈 받는 시설, 컨테이너 창고 이런 것들은 건축법 적용하지 않는다. 저 뒤에 나오니까 해놓고 밑에 용도 나오죠. 이제 그 용도가 바로 오늘의 프린트입니다. 오른쪽 상단의 책에 일 번의 단독주택부터 이십팔 번의 장례식장까지 나오잖아요.
여기는 요약집이기 때문에 요만만 들어간 거고, 그래서 그 예전에는 제가 십일월 달에 요약집에 제목만 하고 넘어갔는데 이거 아니에요. 이게 그래서 이게 미리 또 보는 거예요. 자주 하면 할수록 실력이 늡니다. 그래서 조금 어른 좀 빡시게 하는데, 요 프린터를 보면 십일월 달에 나오실 때 한번 들으신 분들도 있죠, 이거. 한번 훑었단 말이에요. 자, 거기 단독주택 보세요. 여러분이 건축물의 용도를 모르면 잘 보세요. 어떤 문제가 벌어지냐면, 건축물의 용도를 모르면, 물론 부동산 할 때도 애먹지만, 예를 들어서 손님이 미장원을 하고 건물을 구해달라고 서른 평짜리 하는데 건물 구해줬는데 알고 보니까 건축물은 용도가 대장상 이종 건생이야. 미장원은 일종 건생이거든. 미장원을 하려면 건축물 대장상 용도가 일종 걸린 생활시설이어야 미장원 영업허가가 나는 거예요. 근데 그런 거 모르고 오 위치 좋다고 목동역 사거리에 오 위치 좋네 건물 막 구해주는 겨. 인테리어 싹 하고 영업허가 신청하니까 허가가 안 나는 거예요. 왜? 너 왜 이종 건생에다가 인테리어에서 영업허가 신청하냐? 이 미용은 목욕탕 이런 것들 일종 건생이야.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면 돈을 써서 이종을 일종으로 용도로 바꾸면 되지. 건축가 가서. 돈이면 안 될 게 어디 있어. <laughs> 안 되는 것도 안 돼요. 왜? 보세요. 제일 간단하게 우리 용도 지역 배웠죠. 우리 국토계획법 배울 때. 아, 십일월 한 달 내내 한 게 이거잖아요. 인구 산업이 밀집된 곳이 도시지역, 그 다음은 관리지역, 농림지역, 자연환경보존지역 네 개잖아요. 농림지역은 어딜 대상으로 지정한대요? <laughs> 농림지역이라 하면 그러지. 농지법상 야, 좀 젊은 건 좋은 것이요. 이 친구 바로 나와. 한 바퀴 돌아갔는데. 참 젊다는 건 이렇게 참. 나도 한때는 저랬었는데. 어째 고시 떨어져서 이걸 이루고 있는가 몰라. <laughs> 농지법에 의한 농업진흥지역이나 산지관리법상 보전산지를 대상으로 이런 말 막 연습 많이 했거든. 그 다음에 도시지역이 넘으면 다시 그 유명한 주거지역으로, 상업지역으로, 공업지역으로, 녹지지역 이제 또 다다음 주부터 또 시작하잖아요, 이게. 처음부터 다시 나가니까. 주거지역은 다시 전용, 일반, 준주거, 일종, 이종, 일종, 이종, 삼종 쭉 나눈단 말이야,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자, 보세요. 이런 용도 지역을 왜 지정하냐면, 이런 걸, 어, 시도, 대도시, 국토해양부 장관이 지정을 하면, 우리 지금 프린터 일 번부터 스물여덟 가지 건축물 용도 있지요. 저 용도를 건축법에서 베이스를 깔아놓고 대한민국의 모든 건축물은 스물여덟 개 중에 하나로 분류를 해. 해놓고 저 중에 일종 전용 주거지역부터 어떤 건축물은 지을 수 있고 없고 규제를 가하는 거예요.
이렇게 용도 지역별 행위 제한을 가하기 위한 근거가 미리 깔려 있어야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뭐라고 하냐면 일례로 일종 전용 주거지역이 이 일대가 삼십만 평 묶였다. 그럼 여기 땅 가진 사람은, A라는 사람은 여기다가 설치할 수 있는 게 저 건축물 용도 스물여덟 가지 중에 뭐라고 되냐면 단독주택 설치할 수 있다. 거기 단독주택 일 번 나오는 거예요. 단독주택 네 가지 나오죠, 지금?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공동조례까지 포함하면 공동주택 중에 연립하고 다섯 대까지. 자, 공동주택 종류 몇 가지 나와요? 네 가지 나오죠? 아파트 기숙사 설치할 수 있다, 없다? 없다. 기본적으로 건축물의 용도가 베이스가 깔려 있어야 된다.